너 커튼 좀 밀어라.
맞아, 여기.
좀 보인다.
아, 일본 분이신가?
아니,
모르겠어.
아니, 중국.
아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라고 그랬잖아. <laughs> 우리가 일본 사람처럼 보이나 보다.
그랬어?
아.
아.
우리 한국어 했는데.
쟤 너무 예뻐.
미친 거야? 아빠 얘 면도기로 폼 있다는데?
응?
커터.
야, 커터 깎는 걸 안 갖고 와서 그렇구나.
<laughs> 아니, 엄마 가위 갖고 왔잖아.
아, 엄마 잘라줘요.
가위로 자르면 되지. 싫어. 구엘공원 저기 위에 언덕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갑니다.
조지가 전화했었는데 내가 전화를 못 받았어. 텍스트로 쓰고 있네. 조지!
아빠, 알폰소한테 전화번호라도 받지.
알폰소?
엄마 쫄로 내려가면 안 돼요.
여기 갈 거야.
치.
엄마는 이미 지금 동선이 그려져 있단 말이야.
엄마 정도 방해하지 마.
엄마 나름대로의 동선이 있단 말이야 지금.
하브로 따라오키는 나 강사 정민영입니다.
비가 꽤 옵니다.
I was thinking
자. 오, 가우디래.
누가? 어머 생수.
야, 사람이야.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쩐지 손이 움직이더라.
<laughs>
아니, 어쩐지 좀 머리를 이렇게 막 누가 툭툭 치는 거야. 그래서
나도 깜짝 놀랐어. 그 사진 찍으면 돈 좀 드려야지.
깜짝이야. 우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난 동상인 줄 알았는데.
가우디 작품이 되게 유명한 건 뭐냐면 아치도 그렇고
아치형?
나 동생인 줄 알았어.
이게
나도 너무 너무 놀랐어.
그냥 자연물처럼 자연물의 하나인 것처럼 표현을 한 거를.
너무 깜짝 놀랐어. 이게?
돌로 전부 다.
그러네.
이거 동물 모양이잖아.
에? 어딜 봐서?
동물 모양이잖아. 여기 옆모습 봐봐 이렇게.
아닌데?
개네, 개.
그냥 돌이 깨진 것 같은데.
아니야. 동물 모양이라니까?
너무 깜짝 놀랐어, 나 저분.
그냥 엄마도. 저 멋있다 근데.
오, 개 같네. 하브루타 강사 정민영.
그만 말해라.
부러워하지 마요.
지금 부러는 거야,
아니야, 안 부끄러워요.
하브루타 로크는
Come here, bro.
아, 여기 음악 연주해.
특히나 1강사 정민영입니다.
와, 저건 뭐야?
우와. Allora.
여보, 일로 와. 시연 일로 와봐.
어? 파밀리아 성당까지 여보 여기서 찍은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까비! <laughs> 이걸 알고 있네.
야, 저 새 집 좀 봐봐. 동그랗게 파가지고 그렇게 넣어놔.
바다가 떨어지겠다, 야. 거울을 누가 못 떨어지네.
네, 그런 생각을 하지. 난 어떻게 만들었을까 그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치? 저기 이렇게. 제가 더 디테일하네.
설마 저걸 기준으로 이렇게 돌이 이렇게 박혀 있는 거야?
어머, 깜짝이야.
아니겠지?
이렇게 반응 좀 해줘라, 얘네들처럼.
싫은데?
어? <laughs> 반응이 없어.
싫은데? 아니, 비가 올 거면 올 거지.
Literalmente ahí en frontal y después para acabar aquí. Lo típico que cuando tienes que abrir el cierre te dicen, bueno, que sea frontal primero.
잠깐만. 목소리랑 얼굴 좀 생긴 게 성빈이 사촌 닮았는데? 꾸꾸꾸꾸꾸. 비둘기야 밥 먹자.
여보, 저기 한 가족이 앉아있는 자리를 우리가 <laughs> 앉아야 돼. 비가 오면 물이 여기로 빠져. 그래가지고 뒤로 이 길로 쭉 타서 저기에 입으로 떨어지게 만들어놨어. 전부 다.
한 군데로 모여?
그리고 나중에 아래 내려가면 도마뱀 그 분수 있는 데로 모이게 돼 있고, 여기 아래 지금 이 아래에 또 비밀이 숨겨져 있어. 이 아래 칸에.
아, 아니 이게 이것도 나는 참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의 기법이라잖아.
뭐가요?
가우디가 봐봐.
가우디의 기법.
야, 이 뒤에 안 봤지?
봤지, 아까.
여기 봤어 여기?
여기 뒤를 잘 보라고.
이 밑에 물이 이렇게 따라서 물이 가는 거 봤어?
그니까 이거 어디 봤는데?
저기 동물 입에서 물이 떨어져 아래로.
응.
저기 어린 사람도 저거 다 궁금받겠는데?
근데 왜 저기로 빠져요? 저런 물 모으면 오히려 좋지 않나?
그 물을 모으는 거야. 이제 아래 또 가면 또 모아지게 돼 만들어.
아.
내가 그래서 엄마가 가우디가 천재 같다고 이야기하는 게 그런 이유인 거지.
혹시 저 집은 레스토랑인가요? 아니면은 뭐 구엘의 집인가요?
저기는 아니에요.
저긴 공원 밖이야?
아, 진짜?
그러지 않을까요?
돌들 안 빠지냐?
파도 치는 모양으로. 이게 진짜 대박이지. 이게.
이걸 다 돌로 이렇게.
아, 근데 저게 안 떨어지냐, 저기?
그리고 여기 밖에는 다 일직선으로 이렇게 해놨어.
아, 귀여워.
밖에는 일직선이야, 기둥이.
예뻐.
어?
얘 애기?
뭐야?
여보, 근데 밖에 기둥은 또 옆에 보조 기둥은 다 일직선이야. 옆에만 이렇게 파도치는 모양으로.
어, 뭐라고?
아까 봤던 커플이다.
일로 와, 우리도 사진 찍자.
쳐?
우리 마마.
아빠 이거 줘야 돼. 테니까 아빠 이거 찍어줘.
아니, 나는 누나가 옆에서 같이 밀거나 누나 뭐 이럴 줄 알았거든?
어.
갑자기 뒤에서 손을. <laughs>
같이 밀자는 느낌이었지.
아빠 그렇게 하면 아빠 속상해서 엄마한테 욕 먹을 수도 있어요.
아빠 너무 너무 작게 나온다.
야, 뭘 너무 작게 나.
진짜요? 엄마 이렇게 찍어.
야이!
아래에서 안 찍어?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성수.
어디 봐야 돼?
발날.
찍어주지?
됐어.
어, 뭐야 방금. <laughs> 이거 뭐야?
어머, 어머. 뭐야?
야, 이상하잖아.
야, <laughs> 야 웃기잖아.
<laughs>
야.
푸사 가? <laughs> 자, 담으세요.
너무하노.
엄청 오래 걸린다.
담으세요.
너무하노. 가자. 아니 미친 거야?
셀카 찍고 있는데?
네.
딸내미? 오.
여기는 시장이에요.
시장?
여기는 시장.
아니, 아빠.
시장?
아니, 아들, 아빠가 했잖아. 아들.
비가 와도 여기 안에서 장을 다 보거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시장을 여기서 이렇게 만들었.
아,
근데 여기 비밀이 또 숨겨져 있어. 두 가지 비밀이.
여기에? 맨질맨질하네, 바닥이.
근데 봐봐. 원래 우리가 이렇게 해서 먼 데를 보면 원근법처럼 좀 좁아지면서 점점 점점 이렇게 되잖아.
어, 어, 어.
여기는
똑같아?
똑같아.
아, 그럼 여기 거리가,
그 원근법처럼 똑같이 해놓으면 사람이 피곤하고 힘들다고 그래가지고 이걸 각기 다른 높이로 다 만들었다고.
아, 이거를?
그냥 일직선처럼 보이게.
아,
그래서 여기 높이가 다 달라요, 뭐.
아.
엄마 뭐라 그랬대?
뭐라고?
물 빠지는 구멍.
여기는 시장인데 비가 와도 여기 안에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여기 안에서 사고 팔고 할 수 있다고.
그거 말고 아빠한테 방금 설명.
아, 내가 더 뒤로 가야 된다고? 지아 조금 앞으로 나와야 돼.
근데 엄마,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얼굴이 안 보일 것 같아. 이렇게
<laughs> 그걸 치워.
<laughs> 머리를 좀 잡으면 되잖아.
머리를 치워.
이렇게 잡으면 되잖아.
자, 찍는다.
내 꼬라지 좀 볼 것 같은데? 제 꼬라지 좀 보여주겠어요?
괜찮은데?
접시 같아, 접시. 접시, 접시.
재밌어.
예쁘다. 봐봐, 이거 봐.
독특하다, 이거.
이 높이가 다 다르잖아.
아,
고다른 보이지 않아요?
엄마가 얘기했잖아.
엄마 알아요. 안 들었어요.
원근법 얘기했죠, 원근법.
원근법 이야기했어, 엄마가.
나?
우리가 이렇게 세워졌는데 지금 보면 점점 점점 더 이렇게 모아지면서 작아지잖아. 끝으로 갈수록 이렇게 멀어질수록.
그쵸.
근데 여기는 그렇게 안 돼 있다고.
여기는 멀어져도 똑같이 일직선으로 보이게 만들었대.
많이 오는데?
높이를 다르게 해서.
높이 다르게 해서 머리선을 일직선으로 보이겠다고 그 얘기 들었어. 굉장히 피로 눈었어.
아까 시연이가 말한 그 물들이 어디로 모이냐면 여기 아래 분수로 모여요.
아, 이건 타일로 붙이는 게
이 사람의 기법이라니까. 트렌 뭐 무슨 기법이더라고.
저 집 봐봐요. 지붕이 다 타일이야.
이거 두 개는 헨젤과 그레텔을 영감을 받아가지고 한 거래.
아, 공?
여기에 핸들과 그레텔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내가 왜 된장 내려오는 얘기잖아.
이게 구엘공원의 트레이드 마크.
이게 분수가?
어. 도마뱀 분수. 여기 앞에.
아!
물이 이거예요?
어.
저 입으로 많이 남아서.
저 물들이 다 모여가지고 여기로 오는 거야.
아, 이 물로 내려오는 거야?
어.
유나 씨 이렇게 심호흡이 지금.
하라고 했던 그 내용이 여기 나오는.
동전은 뭐예요? 그냥 동전 들어가는
그런가 봐.
안 되지.
동전 던지는 동전 던지는 신용해봐.
여보, 일로 와봐봐.
안 되고?
여보.
저 위에 사람 좀 봐.
아하.
가려져. 저거 던지라고? 던지 신용만 하라고.
던져. 소원을 빌고 던져. 뭐야?
오케이. 이렇게 던져요, 이렇게. 신박한데?
던졌어? 빨리 못 내려가는데? 저쪽으로 가야 돼.
여기를 내려가면 더 못 들어온다.
아, 그래?
어.
끝이야?
어.
그럼 나가야지 뭐. 저기가 끝인데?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계단으로 못 올라간다고.
아,
올라가려면 더 돌아서.
난 또. 그래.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저기가 찍었으면 더 좋았겠다마는.
아, 공식
다른 사람들 너무, 너무 좋아해.
존나 잘 따라해.
기념사비랍니다.
근데 저기 사람 너무 두근두근.
구엘공원의 기념.
사람이 너무 드글드글하대.
예. 아유, 아, 이렇게 줄 서서 한 바퀴 돌아가야 되겠네. 아, 올라가야 돼?
아니, 안 올라갈 거야. 우리 여기만 볼 거야.
아니, 안 올라갈 건데?
도자기 같은 거. 어우, 가방 조심해라. 거북이.
거북이 아니야, 도마뱀이지.
도마뱀.
거북이.
어? 자석이라고?
여보, 이거 진짜 예쁘다.
얼마야? 5유로. 이거 하나 살만하네.
그치?
응. 하나 사.
어떤 거야?
이상하게.
이거?
왜 에어컨 가동을 안 하나? 버릴까? 이건 뭐야? 가우디.
아, 이거 티 예쁜데, 여보?
이야. 8.5유로. 오, 첫 받침대도 있네. 12유로. 오.
예쁘다. 예쁘다, 지아야.